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감가상각보다 재평가 금액이 크다. 아파트 폭락 위한 사전작업 진행 중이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계 내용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회계 전문가는 아니지만 굉장히 상식에 가까운 누구나 알 수 있는 회계 내용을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회계처리 1번 한번 봅니다. 부동산에 대한 회계처리, 그 중에서 감가상각 어떻게 하는가? 일단 건물하고 토지를 나눠서 회계처리를 합니다. 토지 30억짜리 위에다가 건물 30억짜리를 지었습니다. 공장이죠. 분리를 일단 해야 되고, 감가상각 같은 경우에 토지에는 반영을 하지 않습니다. 토지는 찐 부동산이죠. 관리할 것이 없습니다. 시간 지나도 돈을 투입할 것이 없기 때문에 토지는 감가상각을 반영하지 않는다. 마이너스 되는 금액이 없죠. 반면에 공장은 수명이 있습니다. 수명 30년 이렇게 정해지죠. 그러면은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한다고 하면은 1년에 1억씩 감액이 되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도 1년 지나면 1억씩 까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장을 들고 있으면 매출을 열심히 일으켜 가지고 5억, 10억 이익을 남겨야지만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요거 그냥 놀리고 있으면 1년에 그냥 1억씩 까먹는 것이 됩니다. 회계처리 2 보겠습니다. 자산 재평가도 있죠. 대한민국에서 흔히 일어났던 일입니다. 취득 후 5년이 지났는데 많이 많이 올랐다더라. 그런 이야기 나오죠. 이럴 때는 그 재평가 금액을 일반적으로 토지에 몰아서 배분하는 것이 맞습니다. 토지 30억인데 땅값이 올라가지고 요게 총 5억이 올랐으면 재평가 잉여금 5억은 토지에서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공장에서도 재평가 잉여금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지금 감가 반영해가지고 5년 지났으니까 30억짜리가 지금 현재 25억이 된 상태고 잔여 수명이 25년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재평가 잉여금을 건물에다가 반영을 해버리면 요거 25년 지나서 어차피 0원이 되기 때문에 매년 감해줘야 되는 감가상각 금액만 커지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건물 재평가 해봤자 플러스 되는 금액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걸 적용해서 가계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인 투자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죠. 토지 10억짜리에다가 4억짜리 주택을 지었습니다. 40년간 그냥 살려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총 14억이고 토지가 10억, 건물이 4억입니다. 그러면은 요거 40년간 살 집이기 때문에 40년 후에는 다시 지어야 되겠죠. 그래서 1년에 최소 1,000만 원, 나중에 건축비 올라갈 수도 있고 철거비도 반영해야 되니까 최소 1,000만 원씩 재건축 비용을 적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40년 지나서 다시 철거하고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죠. 주택을 그대로 지을 수가 있겠죠. 개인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감가상각을 장부에 처리는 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인지는 하고 있어야 됩니다. 1년에 1,000만 원씩 집이 노후화되어 가고 있구나. 그 정도 생각은 꼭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집을 샀는데 좀 많이 올랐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이죠. 요거는 토지가 올랐다고 보면 됩니다. 토지 가격만 상승했다라고 봐야지 속 편하죠. 건물 그거 플러스 시켜봤자 나중에 제로 되는데 도움 안 되죠. 토지에다가 상승분을 반영해 놓는 편이 훨씬 마음도 편하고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산을 최대로 평가하는 방법이죠. 건물 가격 많이 올려놔 봤자 감가상각만 커집니다. 1년에 뱉어내야 되는 금액만 커지니까 그런 짓을 왜 합니까? 토지에 싹 다 배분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어떻게 배분하는가? 간단합니다. 건물은 똑같이 변화 없다고 보고, 토지는 인근에 쓰러져 가는 집이 있는 건평이 우리 집하고 비슷한 주택이 13억에 팔렸다더라. 그러면은 우리 집이 서 있는 이 땅은 13억입니다. 13억. 그렇게 볼 수가 있죠. 많이 올랐다더라. 얼마나 반영할 것인가? 실거래 사례를 보고서 우리 집 땅은 13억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아파트는 좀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아파트는 대한민국에 있는 상급지건, 하급지건 간에 거의 모든 아파트에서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인데, 일단 아파트 가격 구성을 봅니다. 신축 아파트 가격 구성을 봅니다. 지금 왼쪽에 건물이 서 있죠. 저거 다 내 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훌륭한 자산이 되는데 저 중에 한 칸이 내 겁니다.
저 아파트가 서 있는 땅은 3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합니다. 토지 총 금액이 3천억이라고 합니다. 저게 다 내 거면 좋죠. 그런데 내 지분은 지분 땅 10평이라고 합니다. 저 10평을 어떻게 반영을 하는가? 신축 건물 같은 경우에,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단독 지분하고 똑같이, 거의 똑같이 반영을 해버리죠. 위에 있는 건물이 현재는 쌩쌩하니까 단독 지분처럼 땅값을 평가해가지고 저게 처음에 6억이다 이렇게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새 아파트 저거 이주 철거 보상 건축비 다 합해가지고 6억 정도 든다. 그래서 12억, 신축 아파트 12억 책정하는 거죠. 땅값 6억, 건물 6억 이렇게 배분해서 책정을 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문제가 생기죠. 아파트가 완전히 노후화되면은 저 땅은 단독 지분처럼 봐줄 수가 없습니다. 공유지분 땅이 맞죠. 분쟁을 이야기하는 땅, 공유지분 땅. DC를 엄청나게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입주 한 4년 정도 지나서 가격이 팍 오르죠. 보통 20억 1에 이럽니다. 12억짜리가 20억 됐다고 합니다. 땅 6억, 건물 6억인데 20억. 저거 일반적으로 이렇게 배분할 겁니다. 건물 플러스 4억, 땅 플러스 4억. 이렇게 하더라도 문제가 생깁니다. 사실은 땅에다가 다 배분해야 되는데 그러면 말이 안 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배분을 일반적으로 이렇게 반반하죠. 금액 대비로. 이럴 때 한번 문제점을 보겠습니다. 일단 땅을 봅니다. 지금 10평 가격이 10억입니다. 10억. 반영을 하고 나니까 주거지역이죠. 그리고 공유지분 땅입니다. 그런데 용적률 250%짜리 주거지역 땅이 평당 1억이다. 그러면 인근의 중심상업지역 서울 기준으로 1000%까지 지을 수 있죠. 용적률 1000%짜리 땅은 얼마를 책정해야 된다는 겁니까? 일단 4배 많이 전용 공간을 지을 수 있고, 그리고 주거지역보다도 위치가 훨씬 더 좋겠죠. 그러면 그게 5억, 6억, 7억, 8억 해야 되는 땅이라는 건데 평당 8억. 말이 안 되죠. 주거지가 평당 1억이면 거의 대부분 말이 안 되는 금액이 됩니다. 건축업자, 시행업자 입장에서 평당 1억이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더욱이나 공유지분 땅입니다. 일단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그리고 두 번째 더 큰 문제, 건물 보겠습니다. 건물이 10억이랍니다. 전용 몇 평인지 몰라도 뭐 끼게봐야 전용 84 정도 되겠죠. 끼게봐야.
그런데 이게 10억이랍니다. 그런데 언젠가는 철거해야 되죠. 감가상각을 계속 반영해가지고 나중에 0원이 되는 주택입니다. 건축물입니다. 건축물. 건축물 6억 해도 부담스럽죠. 마이너스 6억 해야 되니까. 그런데 10억이랍니다. 마이너스 10억을 해야 됩니다. 낙폭을 키우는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 아파트 시세는 상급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급지가 더 심하죠. 사실은. 엄청난 낙폭을 키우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 회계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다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